세강오해입니다. 오늘은 폐통 작업을 좀 더 원활하게 해봤습니다. 에이치피 팔칠일공, 칠칠사공, 칠칠이공, 팔이일공. 아시다시피 폐통이 너무 작기 때문에 넘칠 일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하단에 저희 공급기로 해서 천육백 밀리리터 폐통을 만들었습니다. 일 차 만들었던 것보다 좀 더 용이하게 만들었습니다. 하단에 보시면 직수관 연결 형식으로 해놨기 때문에 중간에 새거나 할 일이 없습니다. 하단에 보시면 천육백 밀리리터의 폐통이 있습니다. 여기 손잡이까지 이제 만들었고 이제 슬라이드 방식으로 만들었습니다. 앞으로 쭉 당기고 네, 이렇게 만드시, 만들었고요. 안에 여기 스폰지가 들어있기 때문에 잉크가 넘치거나 흘릴 일이 없고요. 여기 투명하기 때문에 육안으로 다 보이고요. 비워주고 다 비워준 다음에 다시 하단에 껴주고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이어서 계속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. 하단까지 직수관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구멍을 뚫는 거하고 개념이 틀립니다. 이상 에이치피 팔칠일공, 칠칠사공, 칠칠이공, 팔이일공의 폐잉크통 천육백 밀리리터를 장착한 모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